아침긍정확언 사백팔십삼 일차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이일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다. 지나간 과거는 어제이고 돌아오는 내일은 미래이기 때문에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한다면 나의 미래는 내가 원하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져 있고 나의 목표, 다 계획적인 나의 목표들은 다 하나하나 완성되어 있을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해서 힘차게 그리고 행복하게 하루 잘 보내도록 하자. 벌써 구월 십이일 중순이 지나가고 또 시월이 찾아오는 것 같은데 하루하루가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 걸 보면 내가 그만큼 오늘 하루도 알차게 그리고 행복하게 그리고 내가 계획적으로 잘 보내고 있다는 증거인 것 같다. 어제가 일요일인 것 같은데 벌써 오늘이 금요일, 또 내일이면 주말이 찾아오는데 이렇게 하루하루가 금방 지나간다는 느낌이 설렘으로 다가오는 것은 오랜만인 것 같다. 그만큼 나 자신에 대해서 그 자신감이 생기고 그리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천천히 조금씩 천천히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다 이루어지고 있다는 그런 나 자신에 대한 자신감 때문에 이렇게 하루하루가 잘 지나가고 있는 것 같다. 어, 이번 주말에도 물론 연습실에 출근을 해야 되지만 그 출근할 때에도 기쁜 마음으로 아, 오늘도 내가 건강히 내가 원하는 모든 것들을 할 수 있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라는 그런 행복함으로 그리고 나 자신에 대한 믿음감으로 하루를 보내는 게 중요한 것 같다. 어, 요 며칠이, 요 며칠 새 조금 나 자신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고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어떻게 만들어 가야 될지에 대해서 계속 고민하고 있던 그런 찰나에 그래도 계속 계속 연습을 꾸준히 해오고 계속 아이디어를 내고 그러면서 나만의 작품이 만들어지고 어제는 며칠 동안은 힘들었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해보니 어느 정도 작품이 만들어진 것 같아서 조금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비록 이렇게 하루하루가 지날 때 힘들지라도 그거의 결과물이 나온다면 내가 그만큼 노력한 결과이기 때문에 마음이 힘들었던 것들이 싹 녹아내리는 것 같다. 그만큼 모든 사람들은 목표가 있으면 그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과정은 힘들지만 그 과정이 거의 다 완성됐을 때는 거기에 대한 희열을 느끼는 것 같다. 오늘 하루도 그 나의 목표치에 조금 더 다가가기 위해서 조금 더 최선을 다하고 그리고 주말에는 비가 온다고 하는데 그 비 오는 것에 대해서도 감사함을 느끼면서 이런 비도 나를 위해서 뭐 많이 내린다면은 어, 비야 조금만 내려와주면 안 되겠니? 이렇게 좋게 좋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다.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하자. 일. 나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는다. 사. 아침 긍정어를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영어로 아침 긍정을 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팔. 나는 저녁 일곱 시까지만 먹는다. 나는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구. 나는 나의 직업, 나의 장구를 치면서 노래하는 나의 가치, 퓨전장구 전지혜라는 나의 가치를 전 세계적으로 알리는 인물이 됐다. 십. 이런 생각을 퍼내는 해답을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일 위가 됐고 전 세계로 영어로 번역되어 수천만 부가 팔려나갔다. 그리고 나는 나의 장구를 치면서 노래를 하는 나의 공연과 동시에 이런 성장의 해답을 전 세계에 돌아다니며 알리게 되었다. 십일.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십삼일에는 서울로 상경해서 더욱더 큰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들을 얻게 됐고 나에 맞는 소속사와 함께 더욱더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나 자신이 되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하루도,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하고 그리고 하루를 아끼지 말고 쓸 것을 다짐한다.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